반갑습니다. 배였습니다. 신기한 패키지 도커 열일곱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열여섯 번째 영상에서는요, nginx와 php mariadb 멀티 PHP 버전 연동하는 것까지 우리가 testing을 했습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여기 터미널에서, 그죠? 어, autorun을 실행을 해가지고 PHP 연동 버전들을 쭉 작동을 자동적으로 이렇게 시켜주면, 시켜주면 여기 이제 각각의 탭들에서요, 도메인하고 연동을 했죠. 제가. 예. 자, 보면 PHP 오 점 육 점 base 이십일 점 케이알 information 치게 되면 PHP 오 점 육 버전이 열리고, PHP 칠십 점 base 이십일 점 케이알 치게 되면 아, PHP 칠 점 영 버전이 열리고, PHP 칠십이 점 base 이십일 점 케이알을 치게 되면, 아, 칠십이가 작동이 안 됐나 보네요. 다음과 같이 칠 점 이가 작동이 되지는, 예. 그래서 이 한 컨테이너 nginx PHP 오십육 mariadb라는 이 컨테이너 안에다가 가상 호스팅을 통해서, 그죠? 다음과 같이 다양한 PHP 버전을 세팅하는 과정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음. 자, 이번 시간에는 도커 그래픽 버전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그런 어떤 작동 방법은 다음과 같이 터미널 내부에서, 터미널 내부에서 텍스트 방법으로 작동을 시켰습니다. 이제 이런 그 우리가 홈 디렉토리 내부의 파일들을 본다든지 폴더를 본다든지, 그죠? 이런 것들이 다 어떤 걸로 보이고 있습니까? 다 텍스트로 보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것들을 윈도우즈처럼 또는 지금의, 예, 지금의, 어, 이 헤놀로지 나스 서버의 디에스엠 버전처럼 이렇게 바로 그래픽 user interface 환경인 데스크탑 환경으로 어, 접근하는 방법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스크탑 환경에 접근했다는 거는 바로 지금처럼 작동한다는 거잖아요. 자, 도커, 이 디에스엠 버전, 헤놀로지 디에스엠에다가 우리가 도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패키지 센터에 들어가서 도커라는 패키지 프로그램 깔았잖아요. 설치했잖아요. 설치하고 도커라는 패키지 프로그램을 마우스로 클릭해서 실행을 했어요. 도커를 지금 실행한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컨테이너를 만들었고, 그 컨테이너를 작동을 시키는 형태가 마우스 클릭 클릭 클릭으로 이렇게 가지고 한 겁니다. 지금까지는요. 그죠? 이렇게요.
근데 이게 원래는 이 원래는 이 지금 시놀로지 나스나 헤놀로지 서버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어, 그런 어떤 형태의 내용이기 때문에, 그죠? 원래는 이제 일반적으로 리눅스 서버에다가 도커 컨테이너를 설치를 하죠. 그래가지고 도커 컨테이너에 우리가 뭘로 접근하냐면 Xshell이나 이런 어떤 터미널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죠? 예, 에스에스에이치로 접근을 이렇게 하죠. 그리고 어, 루트 계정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접근을 했고 현재 다음과 같이 docker 피에스라는 명령을 치게 되면 실행되어 있는 도커 컨테이너의 모습들이 보입니다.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nginx php 오십육 mariadb라는 이 컨테이너 있죠. 보이죠? 이 컨테이너 명이 이거거든요. 앞에. 그러면 현재 이 상태는요. 여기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 볼륨 일 해가지고 헤놀로지 서버 상태죠. 그죠? 이 헤놀로지 서버에서 이것저것 다 작동이 되지는 겁니다. 시놀로지 디에스엠 버전들에 대한 것들이 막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 그죠? 음. 그리고 아까 도커라는 폴더도 만들어 놓은 것들이 이게 보이네요. 예. 근데 여기에 우리가 어, 컨테이너 내부로 들어가갖고 컨테이너 내부 거를 봐야 되잖아요. 컨테이너 내부는 또 어떻게 되어 있냐면 홈 디렉토리 안에가, 그죠? autorun도 있고 피에이치피 오십육 계정, 칠십 계정, 칠십이 계정 이렇게 있는 것들이 다음과 같은 명령을 통해서요. docker attach 해가지고 아까 요거에 해당하는 이 컨테이너 명을 복사를 했잖아요. 그죠? 요거를 붙여넣기 해가지고 엔터를 치게 되면 프롬프트가 바뀝니다. 여기에 hbase 이십일 이라는 프롬프트에서요. 어, root에 nginx 오 점 육 어, mariadb라는 프롬프트로 바뀌면서 홈 디렉토리로 바로 지금 이제 로그인을 한 상태입니다. 지금 이 상태는 autorun 에스에이치가 보이고 계정들이 보인 거 똑같죠. 이게 바로 지금 컨테이너 내부의 내용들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일반적으로 접근을 하는데, 지금까지는 이렇게 shell로 해서 터미널에서 접근을 한다면 어려운 형식이기 때문에, 그죠? 시놀로지 나스에서 다음과 같이 디에스엠의 패키지 프로그램으로 도커를 어, 그죠? 예, 제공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바로 여기서 마우스 클릭으로 컨테이너도 만들고 이미지도 뜨고 그 안에 들어가서 터미널에서 명령을 내리는 형태가 됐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예, 이거를 클라이언트에서 호스트로 접근을 할 때 다음과 같이 이 어, 터미널 모드에서 작, 접근을 합니다. 터미널 모드에서 접근을 하는데 어, 윈도우즈처럼 이런 어떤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나오고 여기 시놀로지나스 헤놀로지 서버처럼 우리가 도커라는 프로그램들을 클릭 클릭하는 형태로 데스크탑 환경을 컨테이너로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어떤 컨테이너를요? 여기 지금 기 만들어 놓은, 제가 만들어 놓은, 예, 도커 컨테이너가 있는데요. 이 도커 컨테이너 중에 우분투 일 다시 지유아이라는 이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잠깐 기존의 예, PHP 컨테이너는 닫아버리고 우분투 일 지유아이라는 컨테이너를 열어가지고, 열어가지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이 에스에스에이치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SSH 서비스를 작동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 우분투 일 다시 지유아이라는 데를 클라이언트에서 접속을 하는데 아예 윈도우즈처럼 열리게 제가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X서버라고 합니다. 호스트의 이 그래픽 환경을, 호스트의 이 그래픽 환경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요, 클라이언트에 뿌려주는 형식이 어, 사용되는 터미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X서버라고 그러는데, 이 X서버를 어, 예, 사용하려고 하시는 분들을 한다면, 컨테이너를 X서버로 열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MobaXterm이라는 프로그램을 대부분 다 아실 겁니다. 자, 이 MobaXterm이라는 프로그램은 구글 해가지고 MobaXterm 사이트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이 MobaXterm에 대한 거 설명은 나중에라도 할 기회가 있으니까 두고요. 오늘은 지금까지 한 말이 뭔 말인가 아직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직접 보여드리는 쪽으로 해서 한번 어, 쭉 해서 어, 실행을 시켜드리고요. 어, 이거를 세팅하는 방법을 다음 영상부터 하나씩 하나씩 해나갈 겁니다. 자, 제가 이 도커에 있는 도커에 있는 우분투 지유아이라는 컨테이너를 열었고, 이 컨테이너의 포트가 SSH 포트가 이육공이이 포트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에스에스에이치를 기동을 해놨고, 여기에 SSH 접근을 하기 위한 부분이 다음과 같이 제가 이렇게 이 세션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헤놀로지에, 그죠? root로 이육공이 포트에 접근한다. 이육공이 포트에 접근하면 어디입니까? 이 우분투 지유아이에 접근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거를 접근을 한다 하는 세션을 하나 만들어 놨고요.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해서 열게 되면 이 지금 이 MobaXterm에서는 X서버를 지원을 합니다. X서버를. 그러니까 어, 데스크탑 환경을 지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X서버가 가동이 돼가지고 가동이 돼가지고 이 모바텀이 어, 데스크탑을 열어줍니다. 자, 어떻게 열어줄까요? 더블 클릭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모바텀에서 어, MobaXterm 어, X 서버 일 점 영이라는 게 에, 창이 열리게 되고요. 그죠? 그 창이 열린 후에 다음과 같이 예, 도커 아까 보셨던 우분투 일 다시 지유아이라는 컨테이너가 씨엘아이 환경이 아닌 데스크탑 환경처럼 윈도우즈 환경처럼 열리게 되는 거죠. 여기서 파일 관리자를 열게 되면, 그죠? 아까 도커 내부에 있던, 도커 내부에 있던, 그죠? 예, 루트 디렉토리 위치가 이렇게 딱 열리는 거예요. 여기 루트 디렉토리 위치가 도커의 터미널로 들어가서 보면, 그죠? 루트 디렉토리 위치입니다. 여기 보면 테스트 일, 이 이렇게 있죠. 그죠? 여기서 만약의 경우요, mkdir 해가지고 테스트 이를 만들게 되면 이건 이제 텍스트 형태로, 아, 테스트 쓰리, 예, 그죠? 이렇게 하면 폴더가 테스트 쓰리가 만들어지죠. 그러면 이게 과연, 예, 이쪽 화면에서 봤었을 때 거기 위치하고 동일한 위치인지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죠? 여기서 마찬가지도, 여기도 마찬가지 테스트 쓰리라는 폴더가 만들어져 있는 형태가 되집니다. 여기 보시, 보이시죠? 테스트 쓰리. 만약에 경우 여기서 new 해가지고 폴더를 만들게 되면요. 그리고 오케이를 하게 되면 테스트 사 폴더가 만들어졌고요. 여기 도커 컨테이너 내부에도 엘에스에서 보게 되면 테스트 사가 만들어진 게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경우 여기서 테스트 사 폴더로 들어가서요. 여기에 파일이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 들어가서 보게 되면 파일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고요. 여기서 우리가 브이아이 편집기로, 그죠? 아무거나 하나 만들어 볼게요. 똑같이 info 점 피에이치피를 만들어 본다고 쳐요. 그죠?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엘에스에서 보면 info 피에이치피가 있고 여기서 들어가서 보면 info 피에이치피가 자동적으로 생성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죠. 바로 이렇게 이렇게 바로 그래픽 환경처럼 그대로 윈도우즈처럼 사용할 수 있게끔 컨테이너에서도 데스크탑 환경을 연결해서 어, 사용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이 도커 컨테이너에다가 여러 가지 패키지 응용 프로그램들을 설치를 해가지고요. 이런 형태도 가능하죠. 여러 패키지들을 설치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인터넷을 설치했고 여기다가 파이어폭스, 예, 브라우저를 연동을 시켰습니다. 파이어폭스 브라우저가 열리면서 여기서 인터넷이 가능해집니다. 아무래도 제 노트북이다 보니까 그죠? 속도는 좀 있죠. 그러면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 수가 있는 형태고요. 구글 브라우저 열리고 구글 브라우저만 열리는 게 아니라 유튜브도 영상을 우리가 열어서 확인할 수도 있고요. 똑같은 형태로 거의 윈도우즈하고 똑같이, 예, 유튜브 실행하면 유튜브도 열리고 거기에 있는 동영상들도 예, 실행을 하게 되면 예, 똑같이 실행해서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 참 신기하죠. 참 신기할 겁니다. 지금 이거는 이 여기 이 환경은 어떤 환경입니까? 이 환경은요, 바로 이 컨테이너죠. 이 컨테이너. 우분투 일 다시 지유아이라는 컨테이너가 다음처럼 어, 윈도우즈 우리가 사용한 거하고 똑같이 사용을 해서 할 수 있게끔 X-server를 가동을 해가지고 한번 어, 도커 컨테이너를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요, 이 X-server 도커 컨테이너를 세팅하는 방법, 네, 그죠? X-server를 이용한 도커 컨테이너 접속 방법에 대한 것들을 하나하나 쭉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많은 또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또한 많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도커는 무궁무진합니다. 공부를 좀 해야 되긴 하지만, 그래서 어, 여기에 도움이 되셨다면 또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어, 많은 그런 어떤 형태의 좋은 그런 어떤 영상들을 만들어낼 예정이니까 많은 시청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